요한계시록 4장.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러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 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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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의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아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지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 우리는 요한계시록 4장을 읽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읽으면 일단 그 상징들, 이상한 낯선 단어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들을 헷갈리게 만듭니다. 두 번째 요한계시록은 계시, 묵시, 예언이라고 생각하면서 미래에 될 일들을 어떤 특별한 은혜를 가지고 해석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사람들이 미혹을 당합니다. 요한계시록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요한이 하나님으로부터 계시와 환상을 받아서 편지를 써서 보낸 편지입니다.
그러니까 1장부터 3장까지는 요한이 7개 교회를 소개하면서 그 교회를 칭찬과 책망 그리고 경고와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교회는 책망만 있고 어느 교회는 칭찬만 있고 어느 교회는 다 있습니다. <coughs> 이렇게 7개 교회를 일일이 열거하고 난 다음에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에는 이제 그 요한이 환상 중에 영안을 열고 천상의 하나님 보좌에서 일어나는 광경을 봤는데 그 광경은 예배하는 예배의 광경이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4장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데 이제 24장로들과 네 생물이 하나님을 예배하죠. 이렇게 예배가 끝나고 나면 6장부터 17장까지 세 번에 걸쳐 대재앙이 오는데, 첫 번째는 일곱 인재앙, 두 번째는 일곱 나팔재앙, 세 번째는 일곱 대접재앙이 차례로 나옵니다. 이후 바벨론, 큰 성 바벨론이 멸망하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있고 천년왕국이 되어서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는 것, 이것이 요한계시록의 전체적인 구성입니다. 요한계시록을 전체적인 맥락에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보고 각 부분을 읽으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인, 나팔, 대접재앙을 특별히 그 영적으로 해석하면서 이상하게 해석할 필요성이 없어요. 어쨌든 첫 번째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알면 됩니다. 오늘 4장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데 천상에는 찬송 소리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좌 앞에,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계십니다. 그리고 5장에 가면 보좌 앞에 일찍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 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좌 위에 앉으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일찍 죽임당한 어린 양 그 옆에 서 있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보좌 앞에 보니까 24개의 또 다른 보좌가 있는데 그 보좌 위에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쓴 24 장로들이 앉아 있었다. 그리고 그들이 일어나 어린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양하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를 헷갈리게 하는 것은 24 장로들이 머리에 금관을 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금면류관을 쓰고 있습니다. 그럼 금면류관을 쓰고 있으면 헷갈리는데, 아니 하나님이 금면류관을 쓰고 계셔야지. 하나님 왕이니까 왕이 금면류관을 쓰고 있어야 되는데 24 장로들이 금면류관을 쓰고 있다? 헷갈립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8개의 면류관이 나옵니다. 8개의 면류관. 우리는 이 면류관에 대해서 오해를 해요. 왕이 그 각 지방을 제후들에게 나누어져서 제후들에게 왕의 권력을 똑같이 행사할 수 있도록 권력을 이임받은 제후들의 갖고 있는 권한처럼 면류관을 해석하기 때문에 사실은 면류관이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면류관이 뭘까? 도대체 8가지 면류관을 보면 크게 그 원어로 보면 두 가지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화관. 머리에 승리자, 마라톤에서 승리한 사람이 머리에 화관을 쓰는 그 스테파노스라는 단어입니다. 결혼식 때 신부가 머리에 그 화관을 쓰잖아요. 화관을 쓴 그 사람이 왕권을 갖고 있는 그 분명히 왕이 쓰는 크라운은 아닙니다. 두 번째는 왕관을 의미하는 다이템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사실 8개의 면류관 중에 나와 있는 면류관 중에 5개가 이 화관을 의미하는 스테파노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스테파노스 화관은 사실은 우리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면류관, 스테파노스 화관, 이거는 명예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을 딴 선수에게 1등한 선수에게 금메달을 주죠. 그 메달이 명예지 권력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 메달을 받았다고 왕의 권위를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우승했기 때문에 받은 그 메달 때문에 그 사람이 그동안 노력했던 그 보상 대가를 받는 명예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스테파노스가 바로 그렇습니다. 이 첫 번째 스테파노스는 기쁨의 면류관입니다. 두 번째 스테파노스는 영광의 면류관이고, 세 번째 스테파노스는 의의 면류관, 그리고 네 번째는 생명의 면류관, 그리고 다섯 번째는 승리의 면류관입니다. 이 면류관, 이것이 다 그 스테파노스의 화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공적으로 경기를 완수한 선수에게 승리의 면류관을 주고, 그 다음에 그 생명의 면류관은 유혹을 거부하는데 고통을 잘 견뎌낸 성도들에게 이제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야고보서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시련을 견디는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 의의 면류관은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간 사람이 받는 면류관이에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의의 면류관은 사도 바울이 고대했는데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믿고 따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의의 면류관을 주실 거예요. 영광의 면류관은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고난받았던 아시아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취하지 말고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러면 목자장이 나타났을 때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잘 섬긴 장로들에게 영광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고, 그리고 기쁨의 면류관은 하나님 앞에 소망을 품고 고난을 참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면류관은 영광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한 가지 이상 다 면류관을 받아 쓰게 될 거예요.
기본적으로 의의 면류관, 주님의 나타날 때까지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의의 면류관을 우리는 주실 것이고, 그리고 양무리의 본이 되어서 열심히 전도한 사람들에게는 생명의 면류관을 하나님이 주실 것입니다. 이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금관, 오늘 본문에 보면 24 장로들이 금관을 쓰고 있었는데 이 금관이 바로 스테파노스입니다. 화관을 의미합니다. 왜 22 장로인지 모릅니다. 아마도 모세 율법의 제사장 12지파 중에 2명씩 24명의 그 제사장들이 이제 번갈아 가면서 직임을 감당했기 때문에 12 그 장로가 24장로가 나오지 않았는가 생각됩니다. 중요한 것은 24장로가 누구고 네 생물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무엇을 했느냐를 아는 것이 중요해요. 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오해하느냐? 24장로가 누구지? 네 생물은 도대체 뭘까? 아, 네 생물은 얼굴이 사자 같고 송아지 같고 사람 같고 독수리 같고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특별한 어떤 의미를 각색해서 해석해서 성도들에게 알려주니까 나만 알고 있는 비밀이야. 하나님이 나에게 가르쳐 주셨어. 이렇게 해석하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사실 알 필요 없어요. 알면 좋겠죠. 그런데 궁금해가지고 알려고 하다가 미혹당하는 거예요. 그들이 무엇을 했는지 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24장로들이 뭘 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했어요. 네 생물이 뭘 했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했어요. 하늘 보좌는 찬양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이 24장로와 네 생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5장에 가면은 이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가 더 고조됩니다. 5장에 가서 이 예배의 그 절정은 어디에서 이루느냐? 하늘 보좌에 있는 금대접에 차곡차곡 쌓여지고 있는 지상에서 성도들이 올려드리는 그 금대접에서 절정을 이룹니다. 5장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그 일곱 그 금대접은 사실은 쏟아지지가 않아요. 이 마지막 요한계시록 8장의 금대접은 이제 마지막 일곱 인을 뗄 때 하늘에서 그 금대접이 쏟아져서 응답이 돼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좌 위에 지상에 있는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기도가 쌓여지는 그 순간이 절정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늘 보좌에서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계속되고 찬양이 계속 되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그 기도는 천상 예배의 가장 중요한 요소로 하나님 앞에 올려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늘 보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를 생각하며 오늘 하루 예배자로 찬양하는 찬양자로 사시길 바라고, 우리가 기도 응답이 더딜지라도 하늘 보좌에 올려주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믿음으로 견뎌야 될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예배하는 찬양 소리가 계속해서 울려 퍼지는 것은 지금 이 순간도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 그 예배가 하늘 보좌에서 올려드린 예배를 지금 우리가 지상에서 교회에 모여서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를 연습하고 주님을 만날 날을 기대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의의 면류관을 반드시 쓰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늘 보좌에 찬양 소리가 울려 퍼지는 하늘 보좌의 예배의 광경을 우리에게 엿보기로 볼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계속해서 찬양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